세상엔 여러 가지 괴담들이 많습니다. 물론 괴담이라 함은 실제 겪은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귀신이 나오는 아파트 4편 에피소드입니다. 무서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 너무 오랜만에 글을 써보는 것 같아, 회원님들. 이번 에피소드를 쓰기 시작하면서 이상한 현상들을 겪어서 몸도 많이 피곤하고 정신도 없고 그래. 202호의 아주머니랑 아이는 어떻게 됐냐 하면, 아주머니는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아 정신과 상담을 받았고, 아이는 지속적으로 그날 일을 악몽으로 겪으면서 많이 힘들어했대. 그 귀신이 결국 연령대를 가리지 않고 해코지를 하기 시작했고, 이 문제는 결국 반상회를 넘어 아파트 부녀회까지 전달이 됐는데, 부녀회장은 처음엔 세상에 그런 게 어딨냐고 하면서 B동 대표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대. 심지어 아파트값 떨어뜨리려고 작정한 거 아니냐고 노발대발하기도 했다더라고. 솔직히 무슨 강도살인같이 범행자가 사람이면 증거 모아서 잡으면 되는데, B동에서 일어난 일련의 사건들은 사람이 아니라 귀신이 범행을 저지른 거잖아? 당연히 증거도 없고 잡는 것도 불가능하니까 부녀회장의 태도가 어느 정도 이해가 가긴 했는데, 문제는 그 이후로도 몇 주에 걸쳐 B동 대표들이 부녀회 문을 두드렸지만 입장 거부까지 당하면서 완전히 내쳐버리더라는 거야. A동 사람들도 하나같이 우리가 겪은 게 아닌데 왜 굳이 발벗고 나서야 되냐라고 했었고 말이야. 그랬던 A동 사람들의 태도가 어느 날 손바닥 뒤집듯 싹 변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났어. 일단 귀신 소동을 아파트값 하락에 투영하여 묻어버리려고 했던 부녀회장. 부녀회장은 그날 B동에 있는 아들 내외를 만나기 위해 밤 11시경 조용하게 움직였대. 괜히 이른 시간에 B동에 들어가면 B동 주민들과 마주칠 게 분명했으니까. 그렇게 B동으로 향한 부녀회장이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잘 올라가던 엘리베이터가 13층에서 갑자기 멈추더라는 거야. 누가 올라가려고 눌렀나 보다 하고 시큰둥하게 있던 부녀회장은 문이 열리자 밖에 아무도 없는 걸 확인하고는 누가 이 시간에 장난질이냐고 성질을 부리면서 닫는 버튼을 눌렀는데 안 닫히더래. 버튼을 연타를 쳐도 문은 요지부동 상태니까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한 부녀회장은 어차피 아들 내외는 옥상층, 즉 16층에 사니까 까짓거 그냥 걸어 올라가자라고 생각했대. 어쩌면 엘리베이터가 추락할 수도 있다고 생각도 했을 거고. 그렇게 부녀회장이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갑자기 엘리베이터 문이 누군가 억지로 민 것처럼 쾅 소리를 내면서 닫히더라는 거야.
그 소리에 결국 외마디 비명까지 지른 부녀회장은 순간적으로 주위를 살폈는데 13층의 복도 쪽에 웬 머리를 산발한 젊은 여자가 쪼그려 앉아있는 게 보였고, 학생 여기서 뭐해? 라고 말하는데 뭔가 이상하더라는 거야. 계절이 가을이고 심지어 창문도 몇 개 열려 있어서 바람이 살짝씩 들어오는데 그 산발한 머리카락이 단 한 올도 움직이질 않더래. 그래서 유심히 인상착의를 확인했는데 신발 한 짝은 어디 가고 없고 유난히 흰색인 양말에 색을 구분할 수 없는 이상한 얼룩이 잔뜩 묻어있는 데다가 입고 있는 치마가 주름이 잡힌 모양새가 영락없는 교복 치마였대. 여기서 부녀회장은 저게 B동 사람들이 말한 그 귀신인가 보다 하고 냅다 그 앞으로 달려가서는 죽었으면 곱게 저승으로 갈 것이지 왜 죄 없는 사람들을 괴롭혀서 자꾸 사단을 만들어! 라고 하면서 동네 떠나가라 호통을 치고 했는데, 보통 이 정도 했으면 아무리 다 자고 있을 시간이라고 해도 그 소리에 놀라 한 번쯤 나올 법 하잖아. 그런데 이상하리만치 조용하더라는 거야. 마치 자기가 서 있는 그 공간만 따로 분리된 것처럼 말이야. 이걸 깨닫는 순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된 부녀회장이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어디로 전화를 하려는데 통화권 이탈이 뜨는 걸 보고선 그야말로 완전한 패닉에 빠져버렸고, 급기야 쪼그려 앉아있던 그 여자가 기괴한 몸짓을 하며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서는 자신을 죽일 듯이 노려보는데 그 눈동자가 흡사 영화에서나 봤을 법한 흰자위까지 붉게 충혈된 그런 눈과 같았다고 하더라. 별다른 행동을 보이지 않고 단순하게 노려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여지껏 겪어왔던 그 어떤 것들과도 비교가 안 되는 공포가 느껴졌대. 아무 말 없이 가만히 노려보던 그 여자가 갑자기 온몸을 뒤틀더니 폴짝하고 뛰어서는 어느새 복도 천장에 달싹 달라붙어서 13층의 모든 벽을 돌아다니면서 기분 나쁘게 웃기 시작했고, 이게 순간적으로 드는 생각이 B동 사람들이 오죽했으면 나한테까지 달려왔을까 하더라는 거야. 그렇게 체감으로는 거진 서너 시간이 흘러간다고 느낄 쯤 복도 불이 환하게 켜지면서 아들 내외가 자신을 붙잡고 흔드는 모습이 보였대. 당연하게도 그 여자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상황이었고, 부녀회장은 결국 다음날 아파트 전체 회의를 소집해서 자신의 지인이 아는 용한 무당이 있는데 그 사람을 모셔와야겠다고, 대신 이 소문이 절대 단지 내에 거주하는 입주민들을 제외한 그 누구에게도 발설되거나 알려져서는 안 된다고 단단히 입단속을 시켰대.
그렇게 약 사흘 뒤 사복 차림의 무속인이 부녀회장의 안내를 받고 단지 내에 들어서자마자 했다는 말이, B동 건물을 감싸고 있는 붉은색의 기운이 있는데 보통 사람이 죽어서 원념이 남으면 그게 귀신이 되는 건데 원념만 남아도 사리분간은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서 어지간하면 산 존재에게 해코지를 하지 않고 자신의 미련을 찾기 마련인데 지금 얘는 그냥 사람이길 완전히 포기해버려서 더 이상 귀신이라고 부르기도 애매한 상황이라고. 기독교나 천주교에서 말하는 그런 악한 존재에 가까워진 상태라고 하더래. 왜 그런지는 당장 알지도 못하겠고 파악조차 불가능하다고. 이건 나 혼자서 해결되는 건 불가능에 가깝고 지인 중에 법력이 뛰어난 주지스님이 계신데 그분하고 같이 와야 될 것 같다고. 만약 합동으로 한다고 해도 가능할지는 미지수다라고 하면서 가방 안에 있던 엄청난 양의 부적을 그냥 주면서 한 사흘 정도 뒤에 그 스님을 모시고 함께 올 테니 그 전까진 이 부적을 집 문 앞에 전부 붙이고 가족들 중에 특히 기가 약한 사람에게 한 장씩 무조건 가지고 다니게 해라. 이게 임시방편 정도의 역할은 할 거다. 라는 말을 남기고 일단 돌아갔다고 해. 잠깐 숨 좀 돌리고 이따가 와서 마지막 편을 쓰도록 할게. 한두 시간만 기다려줘, 회원님들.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4편과 5편 그리고 에필로그를 합하려 했지만 편집을 하다 보니 그 분량이 16분을 훌쩍 넘기는 분량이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너무 루즈해지고 지루하게 느끼실 것 같아 5편과 에필로그를 합쳐서 업로드하는 것으로 변경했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